많은 분들한테서 나오는 롱아이언의 미스샷을 방지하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롱아이언이 사실 다른 클럽에 비해서 길고 이제 헤드도 치기 어렵게 생기다 보니까 터치에서도 미스가 많이 나오고 슬라이스 미스가 정말 많이 나오세요. 그래서 오늘은 롱아이언 슬라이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이언의 특성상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땅을 스치고 지나가는 거는 맞지만 얘를 너무 이렇게 찍어 치시다 보니까 팔로스루 자체도 이제 이렇게 짧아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top ball도 많이 나오실 수 있고 우측으로 이렇게 밀리는 샷을 많이 치실 거예요. 이런 샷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얘를 휘두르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드레스를 하고 머리는 고정을 시킨 채로 왼팔만 이제 클럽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이 오른손은 어깨 위로 올려줄 건데요. 이 어깨 위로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찍어 치시는 분들이 손으로 얘를 이렇게 끌고 오다 보니까 몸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 어깨에 손을 올리는 거고요. 어깨를 올린 상태로 테이크백까지만 갔다가 피니시까지 휘둘러 줄 거예요. 여기에서 갔다가 휘둘러 줄게요. 그러면은 원래 이제 이렇게 덤비듯이 오시는 분들은 왼팔만 봤을 때는 백스윙을 갔다가 힘을 주면서 앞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얘를 이 방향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고정을 하고 왼팔을 잡고 백스윙을 갔다가 지나가듯이 이렇게 휘둘러 줄 겁니다. 다시. 그래야지 머리가 튀어나가지 않고 팔로 이제 힘을 쓰지 않고 지나가듯이 이렇게 힘을 쓸 수 있는 아이언 샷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왼쪽 어깨를 막고 왼팔이 지나가듯이 조금 스윙을 해주시면 롱아이언의 터치감도 훨씬 좋아지시고 우측으로 이제 날아가는 슬라이스를 조금 더 방지하실 수 있는 연습 동작이 될 것 같습니다.